어, 이렇게 템이 안 좋으세요? 저 이거 벗어줄까요?
감사합니다. 지원님 마크 언제부터 하셨어요? 하는데요. 사 년인가 삼 년 동안 하고 있어요.
오, 프로 방송인이시네요. 혹시 뭐 유튜브 하세요?
네.
여기 이제 여기 떨어지면은 다음 판에 무조건 이긴다는 그 전설이 있는데 한번 떨어지셔 볼래요?
그럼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님이. <laughs> 떨어지시라고요. <laughs>
사실 그 전설은 구라예요. 어, 여기 사람 와요, 사람 와요.
아, 님 처치하세요.
뭐 저가 퇴치기예요.
<laughs> 네.
저, 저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아, 예.
따하! 죄송해요. 네.
아, 뭐야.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잠깐만. 오, 잠깐만.
때려, 때리세요, 때리세요.
어, 미안해요. 안녕.
아니, 아직 죽지 않았어요.
어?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laughs>
아, 맞네요. 생각해보니까 일 년 뒤면 이제 흑룡 달고 댕기시겠네요.
지원님, 내시님 따뜻함. 어, 감사해요. 내시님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해요.
내시님 여기서 의문의 일 패를?
어, 얘는
아, 내시님이라고 그 약간 좀 못생긴 분이 있어요.
<laughs> 이랑 옛날 닉네임 비슷해요.
아, 진짜요? 옛날 닉네임 뭔데요?
엔슐이라고.
<laughs> 네, 애슐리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낸슐이요, 낸슐.
렌슐리. 아, 그렇구만.
아니, 낸슐이라고요, 낸슐.
<clears throat> 렌슐 아시세요? 저 귀가 좀 이상해가지고. 오, 카카이토님이 천원 후원했어요.
오, 감사해요.
끝인가요? 저 예측해볼게요. 당신 탐정이죠?
당연하죠, 탐정이죠.
어, 서로서로 협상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어디서 만날래요? 오, 왜 말 쏘려고 하세요?
아니요?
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잠깐만요.
으, 에이, 으, 에이, 으, 에이, 으, 에이, 으, 으, 에이, 으, 에이, 으, 에이.
아니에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잠깐만, 뭐지? 어, 뭐야. 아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왜 맞춰보세요.
아, 저 애인이 안 돼.
저 가만히 있어 볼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아, 가만히 있는다며요. 아이씨.
굉장히 못하시네요. 어! 여기 상어 있어요, 상어.
알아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
뚜루루 뚜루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아기 상어 엄마.
<laughs>
근데 어디 계세요? 저 저기 수족관에서 개복치 구경하고 있거든요. 어딨어요, 어딨어요? 어어어어! 뭘 그렇게 잘하세요? 굉장히 못하시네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진짜 안 봐주겠습니다.
네.
하시네요.
<laughs> 아, 오만하다뇨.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살려주세요. 어, 깜짝 놀랐네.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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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면 활 쏠 거잖아요.
잠깐만요. 아, 아, 자, 아, 아니, 아니.
자! 아니요.
아,
아니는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여성형 거인 이름입니다.
에?